안녕하세요. 저는 쪼아쪼아티비의 쪼아쪼아라고 합니다. 지금 검동이랑 해피하우스 가고 있어요. 조금 걸으면 버스 정류장이 나와요. 좀 많이 걸어야 되는데 급 화장실을 가고 싶어서 공원 화장실을 갔다 왔어요. 검동아, 아무튼 지금 해피하우스 가는 길이라 굉장히 동네 분위기가 한적하고 조용해. 아침이라서 그런가 봐요. 걷기 전에 제가 너무 많이 걸어가지고 물집이 잡혔어요. 지금 아, 아침 일곱 시예요. 아침 일곱 시 반인가 잘 모르겠는데 아, 지금 팔 떨어질 것 같아요.